아, 오늘은 사실 라이브를 찍으려고 했는데 산발이를 안 가지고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제가 월급날이었어요. 그래서 예, 한 달에 한 번씩 <laughs> 월급날이었기 때문에 오늘 돼지갈비 좀 먹으러. 동규 안녕, 유나 안녕. 아이고 예뻐라. 리나, 린 안녕. 오케이. 엄마, 엄마, 어? 오케이, 오케이. 그래서 오늘 돼지갈비 이제 이렇게 구워 먹습니다. 아, 오늘 라이브 하려 했는데 라이브를 못하네, 이거 가지고. 오늘 소주는 이즈팩으로 합니다. 이즈팩. 엄마, 오늘은 엄마가 돈 내는 거야. 그지? 어? 엄마가 내는 거야. 그지? 오늘 아빠 내는 거 아니야. 오늘 사기치기 엄기. <laughs> 자, 이제 돼지갈비 이제 굽습니다. 이게 밑반찬은 요렇게 나옵니다. 요렇게. 이렇게 뭐 많이 아기자기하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먹을 만한 것만 나옵니다. 이렇게. 저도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. 알았어. 아, 이렇게 지금 다 모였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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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모였습니다. 이게 연중 행사로 옵니다. 저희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많이 먹지는 못하고 연중 행사로 어제 월급을 받았기 때문에, 그제? 어제 월급을 <laughs> 받았기 때문에 <laughs> 어제 월급을 받았기 때문에 연중 행사로 왔습니다. 연중 행사로. 그 뭐예요? 버섯이요? 동규가 요즘에 너무 잘 먹어. 동규가. 아, 이제 좀 클라고 하는가? 요즘에 그냥 너무 잘 먹어요. 유나는 여전히 이냐 이냐이. <laughs> 자, 오늘은 이즈팩. 이즈팩. 요거로 합니다. 예? 소리가 청아하고 좋네. 아이고. 자, 소주. 아, 맑죠, 이렇게. 그죠? 맑죠? 자, 하나 탁 틀어놓고.
아, 좋네. 싹 내려가면 좋네. 아, 좋아. 아, 나 그죠? 왜? 끄다우. 잘 읽고 있습니다. 잘 읽고 있어.
ផលិតផលិតទៅឡើង
아, 잘 익고 있습니다. 뜨거워, 뜨거워. 좀 뜨거워. 청하나? 청하나? 청하네, 청하네. 뜨거워. <laughs> 오늘은 그 구독자님들 중에 율한마라는 구독자가 계십니다. 율한마님이라고. 그분께서 동규, 유나 맛있는 거 사주라고 조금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예, 율한마님께서 동규, 유나 맛있는 거 사주라고 보내주신 그거를 오늘 돼지갈비 요거로 애들 맛있게 먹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동규 감사합니다. 유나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케이. 엄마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엄마 사랑해요.
자, 네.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딱 해서.
그죠?
자, 소주 딱. 예. 딱 한 잔 마십니다. 좋은데요? 깔끔해. 잡티가 없어.
아.
짠.
안 게, 다 kêu mò ho.
시원시원? 아, 이게 동규가 점점 사람 돼 갑니다. 동규가 <laughs> 이제 먹을 줄 아는데 동규. 아, <laughs> 깜짝 놀랐네. 자, 우리 린도. 네, 캄보디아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쉽게 그만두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데 좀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좀 정 좀 주고 서로가 오래 좀 갈 수 있을 거. 어이구, 칭하네. 유나, 뭐 먹어요? 아이고, 예뻐라.
안 될 거야.
<laughs> 자, 우리 사기꾼 와이프. 이제 우리 사기꾼 와이프. 그제?
계란 가세요. 안빠?
어? 아이고, 예뻐라. 동규는 뭐, 동규 너무 급하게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도 이제 쌈을 하나. 이렇게 해서 올립니다. 마늘, 자, 고추, 자,
ខាងមុខចៃចៃចៃនៅ
술이 없네.
ចៃ
인스페.
ចៃគ្នាទៅពេលមើលក្នុង TikTok ឃើញ មាន គូគូគ្នាម៉ាក់ចឹងកូននឹងធ្វើចា
한잔 하입시다. 자, 건배. 시원시원해?
주세요. 주세요.
자, 자, 짠. 아? <laughs> 안주부터 딱 준비해놓고, 나는 안주도 안 준비 안 했는데, 자, 짠.
짠.
괜찮지? 깨끗하지 않아? 냄새도 안 나고 빠임빠임도 아니고 그냥
1, 2, 3, 4.
어? 에? 으아! <laughs> 아니, 캄보디아에서 어? 한국 사람이 어? 한국 사람이 아니 한국 집에 배추김치, 무김치, 물김치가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돼요?
아니, 아직 안 만들어요.
말이 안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님이고, 예, 제 얼굴은 제가 공개는 안 합니다.
아직 안 만들어. 가지고.
예, 얼굴은 공개 안 해요. 정말 좋아하는 형님이고 형수님하고 이 식당에서 만났어요. 그래갖고 오늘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저희 집에 들러서 제가 물김치하고 예, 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집에 한국 사람 집에 물김치, 배추김치, 무김치 3종 세트가 없다니 말이 되냐고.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. 집에. 아, 좀 와봐.
아, 내가 풀 메이크업
에이, 상관없다니까, 상관없다니까. 일로 와, 일로 와. 빨리, 빨리 와봐. 자, 우리 형수님, 내가 캄보디아에 와갖고 제일 사랑하는 형수님입니다. 형수님 중에 제일 사랑하는 형수님인데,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네, 제가
아, 후라이까지 말고.
소주 한 잔 드리려고 하는데 좀 부끄럽다고 지금.
아니야, 함부로 볼 수가 없어.
아니야, 하지 말고 일로 와봐.
뭘 또 뭐 일로 오라고. 이 아줌마가 진짜.
야, 벌써 다 나왔어, 벌써 다 나왔어, 벌써 다 나왔어. 아니, 일로 와봐. 아, 내가 제일 사랑하는 형수님이라니까. 일로 와봐, 빨리.
저기.
아빠 가방을 찾지 말고, 엄마. 그게 아니라니까.
사기당했다 또.
아니, 또 아빠 가방을 찾지 마.
12년 만에, 12년 동안에 사기를
아니, 아빠 어제 월급 줬잖아. 아빠 돈을 한 푼도 없다니까. 영수증밖에 없어. 영수증밖에 없어. 아니, 왜? 예, 지금 형수님하고 저 우리 저 집에 있는 김치 다 나눠주고 지금 뭐 지금 맥주 마시러 갈 거예요.
진짜 김치.
지금 형수님 집에 맥주 마시러 갈 건데 지금 막 이빠이 샀어요. 자, 이렇게 갑니다. 이제 다 같이.
이거 씻으면 이거 밥 씻어서 밥
김치찌개.
아니, 제가 그 김치 씻어가지고 밥 싸 먹으면 진짜 맛있는 김치.
아니 이거 씻어 오렌지.
이거는 오래된 김치예요. 오래된 김치.
그러니까 우리는 김치찌개 먹어야 돼.
묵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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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은지. 근데 많이 묵지는 않았는데 아무튼 묵은지예요.
또 우리 또 사랑하는 형수님하고 또 형님한테 또 우리 제 또 와이프가 또 저한테는 사기를 많이 치지만 그래도 형수님하고 또 형님한테는 또 잘하거든요, 깍듯하게. 그래서 김치가 지금 와,
막
진짜 먹으면 맛있는데 볶아 먹어도 맛있고.
이거
이거 지금 이거는 제 김치예요, 제 김치.
욕,
여기는 뭐 달지도 않고 뭐 이런
어,
그러니까 나도 뭔 말인 줄 알아.
건데 막 틀리지.
동기 아빠가 맨날 딴 사람한테 주는 김치랑 내 김치 틀리다고.
그건 확실히 틀리지, 이게는. 야, 또 이 김치를 또 주네.
냄새.
아이고. 오늘은 또 형님 집에 또 맥주 한 잔 더 마시러 왔거든요, 2차로.
여보, 이 잔에 드리면 안 될까?
칼스버그 왔어요, 칼스버그. 이야, 이 또 이 잔이 뭐지? 이건 또 뭐지? 스타벅스 잔에 또 주네, 또.
아니, 왜냐면 저거에다 먹으면 냉이 빠져서 끝까지 맛이 없어.
이야, 또 우리 형수님. 또 우리 형수님이 또, 야, 또.
이거랑 먹어야 이 냉이 안 빠져서 끝까지 오리지널 맥주 맛을 즐길 수.
이야, 아니, 다들 이런 데다 마시네.
아니, 냉이 안 빠지니까 진짜 맛있어.
아니, 집에서 마시는데도 막 이런 거 이렇게 마시는데?
이거 시원시원해요.
끝까지 시원하니까.
이야. 와, 또 우리 행수님이 또 집에 가는데 사골 또 이거 딱 만들어 놓은 거 행일 줄기를 또 내한테도 준다 하네, 또. 또 이것도 집에 가갖고 또 먹고 또 힘써야 되는 거 아니야, 또?
아니, 동기 아빠 먹지 말고.
아.